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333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쿠키썽. 오늘 나온 캐릭터고요. 이제 쿠키썽 캐릭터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쿠키썽 캐릭터를 보시면 세트 효과로 즉시 리스폰을 제공하고요. 그 다음 이제 쿠키 수류탄, 산타브레드 권총, 도끼썽, 크리스마스 트리를 제공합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는 이제 드래곤 나이프랑 동일한 성능이고요. 그 다음 산타브레드 권총은 PNR-10 그 권총입니다. 그 다음 쿠키 수류탄은 G400이고요. 그 다음 캐릭터 설명을 보시면 이제 경험치를 30% 제공하고요. 뭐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데 신규 점프 사운드, V키 특수 라디오 세트 효과, 피아 10열 강화 등이 있습니다. 감정 표현이 있고요. 그러면 바로 쿠키썽 캐릭터 세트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그럼 쿠키썽 캐릭터 세트 블루형 볼게요.
빨리 나와라.
표정이 좀 졸린 것 같죠? 옆모습은 좀 되게 얄쌍해요. 느낌이. 옆모습은 좀 얄쌍하고 이제 앞뒷면은 좀 펑퍼짐한 느낌. 그쵸? 머리에는 이렇게 생크림이 올라가 있죠? 캐릭이 좀 귀여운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쿠키. 자, 그럼 이제 점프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사운드. 점프 사운드도 좀 특이해요. 이 신규 점프 사운드인데 이게 독특한 소리죠. 그 다음 이제 낙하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하 사운드. 네, 그 다음 이제 투척 사운드 들어볼게요. 투척 사운드.
수류탄 선물 받아라! 수류탄 진짜로 던진다. 수류탄 진짜로 던진다. 수류탄 선물 받아라! 수류탄이 간다.
자, 그럼 이제 레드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손 모양. 자, M4를 들었을 때 윈체스터, AK, 그 다음 DRT, ANR, 크리스. 네, 그 다음 이제 세트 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무기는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부터 드래곤 나이프고요.
말도 안 돼.
이 칼은 이제 휘두르는 것보다는 찍기가 빨라요. 이렇게 찍기가 빨라가지고
이번 거 방심해서 그래.
이렇게 찍기로 쓰는 게 좋죠. 그 다음 도끼.
이럴 수가 믿을 수 없어.
도끼는 이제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열쇠고리도 달려 있고요. 수압할 땐 이런 소리가 나고요. 그 다음 산타브레드 권총. 이것은 이제 PNR 권총인데 누르고 있어도 나가요. 근데 좀 뭔가 좀 피메 하위 호환 같은 느낌? 누르고 있어도 나가는데 이제 한 발씩 클릭해서 맞추는 게 더 나은 것 같죠? 직접 클릭해서. 근데 아무리 봐도 피메보단 하위 호환 같은 느낌. 이 권총 쓰시는 분도 있긴 하겠죠. 자, 그럼 이제 킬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킬 사운드를 들어보기 전에 이제 수류탄을 안 봤네요. 수류탄. 이제 G400이고요. 특별한 건 없어요.
수류탄이 간다.
이제 생긴 게 이렇게 쿠키라는 거. 눈을 깜빡이네요. 스왑을 하면. 그쵸? 찡긋.
수류탄 선물 받아라.
자, 그럼 이제 킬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킬 사운드는 이제 8kill이랑 1kill, 8kill 먼저.
Headshot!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가스!
네, 그 다음 1kill.
피할 수가 있었는데. 이번 거 방심해서 그래. 말도 안 돼. 이럴 수가. 메리 크리스마스. 믿을 수 없어. 쿠키라고 우습게 보지 말라고.
다시 올게. 기다려.
네, 스프레이 기능은 따로 없고요. 그럼 이제 바로 감정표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은 두 가지. 먼저 1번. 네, 한 번 더 볼게요. 네, 그럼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쿠키썽 캐릭터 레드형 볼게요. 뒤에는 이제 서든어택 쿠키라고 이렇게 써있죠. 자, 그럼 이제 블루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손 모양. 자, M4를 들었을 때, 근데 팔 모양이 쿠키라 가지고 뭐 블루 손 모양 같은 느낌은 없죠. 따로 손 모양에 대한 차별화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AK, DRT, 그쵸? 아, 그냥 쿠키 색상이다. 이거는 이제 레드랑 블루랑 큰 차이가 없다. 예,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감정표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은 두 개. 먼저 1번, 2번. 네, 그 다음 이제 줌 인 사운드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줌 인 사운드.
빨리 나와라.
예, 빨리 나와라랑 예, 쉿, 이 두 가지네요. 자, 그럼 이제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너도 빨리 이동해, 어서.
부서지지 않게 엄호 좀 해줘. 그때, 여긴 안 되겠어. 여기 지원해줘. 모두 자리 지키고 있어. 따라와, 딴 데 가지 말고. A지역으로 가는 거지? 난 B지역으로 갈게. 내가 적을 찾았어. 공격받아서 나 완전 부서지겠어. 좀 도와줘. 적군은 이 썽이 다 제거했지. 나만 믿어. 여긴 안전해. 알았어. 완벽히 이해했어. 에, 이거지. 돌진 go go. 딱 잘라서 거절할게. 우와, 진짜 잘한다. 목표 지점 도착. 우리 팀은 다들 어디야? 절대 보호하러 가자. 빨라 비켜. 답답하네. 한 번만 봐줘. 미안해. 조용히 해. 감사 감사. 으, 짜증난다 진짜 진짜. <laughs> Go go! Covering fire. Perfect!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de. B sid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ide bomb site. Go away. I'm sorry. Be quiet. Thank you. I hate it. <laughs>
네, 이상으로 쿠키썽 캐릭터 세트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3333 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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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